힘 딱 주고.
약간 아, 오늘 날씨는 어 날씨 좋다, 오빠.
가기에 나?
어제 나의 바람이 이루어졌어. 어. 아, 예, 아, 예, 아, 예. 아주 좋아, 아주 좋아. 그 와중에 레슬이 뭐야, 자두소다 뭐야.
아니, 현지 음료 마시고 싶은데.
오. 아, 날씨가 너무 좋으니까 기분이 좋아.
좋긴 해.
응.
사가네.
오. 아이, 안 사가. 아, 좋아. 너무 좋아.
아니죠. 팔만 더하기 삼만, 십일만, 이십이만, 이만 정도 필요하네.
이십팔만? 오오오. 너무 예뻐. 너무 좋다. 진짜, 진짜 해외 온 느낌이야.
좋아?
어.
아, 향 타네, 여기서.
아, 이렇게 되는 거구나.
응. 삼지창 탈래?
아, 아니.
개간지.
오.
눈에 상처가 좀 많으시네. 지폐가 왜 있을까?
어?
지폐가 있어.
어, 그러게. 와, 징그러워.
가자.
가보입시다.
찌리는 아니야?
그니까.
덥다, 생각보다.
어.
한국 동물은 되게 시원한데.
내 말이. 생각보다 덥네. 어?
이천.
아이, 진짜. 호이안은 좀 다르게 베트남은 다
아, 아, 맥주 개맛있어. 미쳤다.
맛있겠다.
지금.
응, 맛있겠다. 오.
그래서 보정이 된다 이 말이지. 유남생?
예. 근데
안녕하세요. 마사지 받을래요?
아이, 됐습니다.
아니요, 괜찮아요.
에어컨 겁나 빵빵.
<laughs>
한 시간 만 원이요.
근데 내가 베트남에 어제랑 오늘 있었지만은 여기가 제일 예쁜 것 같아.
어. 그래, 호이안으로 왔어야 됐네.
그러니까 여기 너무 예쁘다.
아키비치. 아, 근데 날씨도 오늘 봐봐, 오늘 구름이 없어.
아, 내 말이 진짜 어제 비 겁나 왔는데.
여기가 엄청 가려야지.
근데 진짜 와, 꽃도 너무 예쁘고. 와. 피신 피신. 너무 더워서 피신 피신.
좀.
어. 망고 망고. 오. <laughs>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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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야. Lucky man, lucky man.
아?
Hey, lucky man.
뭐가요?
<laughs> Hey, lucky man.
I'm not lucky.
I'm pretty, I'm pretty.
Lucky, lucky girl.
<laughs> Lucky man, lucky man. Oh, no, no, lucky man.
Lucky girl.
<laughs> 진짜 웃기다.
어.
<laughs> 헤헤. 근데 비 오니까, 비 오니까 시원하다. 시원한 게 맞는지 모르겠지만. 우비가, 우비가 정말 짜쳐.
어디 집 갈 거야?
아, 아쉬운데. 근데 여기서 뭘 아무것도 못하니까. 시원하다, 시원하다.
아우, 씨, 무서워.
무섭다고?
으악.
안녕. <laughs> 물귀신이다, 물귀신.
정도 있다. 아, 이거 되나? 어.
<laughs> 뭔 아저씨 소리가 나. <laughs>
살찐 청계담의 뱃살이
너무나 출렁거려요. 짜자잔. 후후. 우와.
아, 오늘 같은 햇살도 없네 진짜. 아,
그니까. 뭐야, 저 사람들 뭐 하는 거야?
아니 진짜
아니, 냅다 일렬로 다 서 있는데? 진짜 웃기다.
마더풀 기다리는 것 같아.
그니까.
다시 한번
아, 여기가? 아.
아,
아, 더워. <laughs>
아,
새우 까주는 남자.
근데 진짜 개 뜨거워. 나가려고 딱 다 입었는데 비가 왔어.
응. 아.
밖에 보니까 비 온다.
나가지 말라는 거였네.
어, 그래서 그냥 바로 다시 벗고 얌전히 벗고 잤어. <laughs>
잘했네.
저기서 그거 한다는 거야? 용다리? 저기 용다리 있네.
그래?
용 모양이잖아. 꼬리 봐봐.
어, 그렇네. 아, 무서워.
골프장이다 저기.
어?
골프장.
나 골프장 많이 봤어. 이제 보기도 싫어. 음.
뭔 상황인지는 보여줘야지.
이거는 비밀이야.
되게 실인데? 좋은데?
오, 오, 진짜. 진짜 닭이야. 어, 뭐야, 쟤. 개웃겨.
좋은데? 여기 그냥 하루 아예 풀로 잡고 왔어요, 완전.
오늘 왔잖아, 그래서. 좋다, 근데.
입냄새 나.
똥냄새 난다니, 내 머리에?
어.
야, 이씨. 무서워. 오오오오.
빠르네.
오, 엄청 빨라, 엄청 빨라.
아니. 어, 어, 된다, 된다, 된다.
지리지. <laughs> 날씨 좋은 날에
어. 아니, 이게 말이 되냐고, 이게.
날씨 좋은 날에 온 거야.
아, 미치겠네, 그냥.
그냥 비 맞고 다니시다.
이건 에바잖아요.
개 많이 오네 진짜.
아, 진짜 에바잖아. 이건 뭐야. 이건 웬 케이블카야, 또. 또 못 보겠는데?
아무것도 못해 이거는. 뭘 뭘 할 수가 없는데 이거는 뭔지 알지?
어. 어. 우와.
여기도 여기도 있네.
어, 뭐야. 실루엣으로 보니까 개, 겁나 무서워, 진짜로.
밑에 공사 현장은?
어? 어, 어, 세상에. <laughs> 짜친다. 오, 신기해. 어,
나는 그 호객행위한 줄 알았어 맨 처음에.
어, 나도.
statue, it's okay.
지금 이렇게 높게 온 거야. 와. 사람 짱 많다. 여기 뭐야. 어, 엄청 많은데? 오. 오.
아, 그지.
음.
이래서 포크나이프가 없었던 거구나. 이렇게 나올 줄 몰랐지.
음, 이렇게 많이 나올 줄 몰랐어.
잘 몰랐어. 왜냐면은.
비싼 편은 아닌 것 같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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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꼈어, 꼈어, 꼈어. 아, 아, 별로 그거 없다.
배고파서 그래.
응.
나 저거 콩국수.
와, 개간지긴 한다. 오, 신기하다.
이건 찐일 거 아니야.
찐이지? 아,
서점 한번 들려?
아 진짜 짜증나. 아, 손은 대지 마. 아, 개 띠꺼워. 표정 봐.
나 그냥 손 끈적하게.
뭐야, 오빠 손 안 크잖아. 나랑 오빠랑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아, 근데 지린다. 참외 엄청 크다.
이렇게, 이렇게 찍어야지.
와, 엄청 크다, 참외가.
자기 얼굴이랑 비교해줘.
아니?
진짜 얼굴만 하는 거야. 진짜 얼굴만.
내 얼굴이 더 큰 거 아니야?
맞아.
아이씨. 오빠 이것도 망고인가 봐.
걔 애플망고인데?
이건 뭔데?
애플망고.
왜 두 개 다 배운 건데?
얘 애플망고.
어, 똥 묻었는데? 오빠, 팔이다.
뭐야, 같이 포장되어 있어? 오, 깜짝아, 깜짝아.
아니. <laughs> 두리안.
먹어볼래?
냄새 별로 안 나는데?
겉은 안 나. 속이 맛있는 거야.
아, 석이 나는 거야? 어, 씨, 안 먹을래.
이거는 두리안 아니야.
<laughs> 안 먹을래? <laughs> 냄새나.
이... 자, 어, 이거면 되겠는데?
와, 힘들다. 마지막, 마지막 현지식. 그렇네, 진짜네. 아쉽다. 우와.
찍고 있었어? <laughs> 유튜버 다 됐네.
가기 싫어. 또 먹어, 또. 또 먹는 거야? <laughs> 아니, 안에 밥이 있다고. 진짜 오빠 한, 한 번만 더 먹어봐. 밥이랑 흑미야.
맛있게 먹어. 아,
거기다 요거트야. 아, 기다려봐. 좀만, 한 번, 한 번만 더 먹어보자.
흥미야. 아, 개 짜증나 진짜로. <laughs> 진짜 흥미 맞지? 나 이제 감별사지 오빠.
음.
와, 진짜 쉽지 않네.
자기 아무리 그래도 쌍욕을 받으면 어떡해.
<laughs> 뭔 소리야?
아, 똥 마려운데 똥 싸고 올까?
씨, 영상 찍고 있는데 똥 마렵다 그러면 이거 다, 다 넣을 거야 이거.
내가 찍고 있었어.
똥 싸기야.